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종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종목 진짜 수익률을 보니까 더 어마어마합니다. 어제는 이제 3월 달에 저희가 함께하지 못하다가 4월에 이제 오랜만에 뵀는데 600%가 3월에 넘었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한신기계 오늘 182%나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
네. 네.
한신기계 종목을 좀 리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신 거예요?
제가 그 2월, 1월부터 시작해서 2월, 3월까지 팍스TV에 나와서 누누이 강조드렸던 이야기가 있어요.
네. 뭐죠?
뭐냐면은 시장이 반등이 나오더라도 절대 모든 종목들이 올라가지 않는다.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갈 것이고 수급이 한 곳에 몰리게 될 것이다. 이런 종목들을 골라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네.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누누이 이야기를 드렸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렇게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들만 뽑아냈기 때문인 거예요. 사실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시장 반등 나왔는데 내 종목 안 움직여요. 꿈쩍도 안 해요. 더 빠져요. 시장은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왜 이럴까요? 이거 손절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사실상 올라가지 못하는 종목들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런 거예요. 제가 답답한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네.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갖고 계셔야지 그냥 꿈쩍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도 안 움직이는 종목들을 갖고 계시다가는 뭐 수익은 고사하고 사실상 이제 시간, 기회비용만 날리시는 거죠.
네.
그런데 이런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잘 고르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상 뭐가 아까 집중된다 그랬죠? 수급이 집중된다 그랬죠.
네.
한 번 슈팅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30%, 40%, 50%, 100%까지도 그냥 가는 종목들 많습니다. 지금 이런 종목들 제가 많이 뽑아놨어요.
그러면 오늘도 이런 종목들을 주신다는 걸까요? 저희 방송에서?
아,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을 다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이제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셔서 소통도 하시고 그리고 교육도 받고 그리고 이제 뭐 강의 같은 것도 열정적으로 참여를 하시다 보면은 제가 선물을 툭툭 하나씩 드려요.
<laughs> 네. 네네. 오. 헉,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또 제가 그 급등주 제조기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예, 근데 이제 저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와, 너무 좋다. 왜요?
저는 폭등주 제조기입니다.
아, 급등보다 더 한 단계 위인.
<laughs> 네. 그렇죠. 예, 저는 뭐 1, 20%짜리 급등주 이런 것보다도 폭등주 좋아합니다.
네. 그렇게 웃으면서 아무렇지 않게 본인 자랑을 하시네요.
<laughs> 네.
네.
네. 워낙 종목을 잘 뽑으니까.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진짜 100% 넘는 게 지금 몇 개입니까?
네.
우리 보유 기간도 길지가 않은데요. 정말 이 한신기계 그러면 좀 차트를 보면서 리뷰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한신기계.
네.
한신기계를 조금 보자면요. 사실상 이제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사연이 많아요.
왜요?
이게 제가 이제 그 지난해부터요. 지난해부터 무료 공략주로 꾸준하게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수익 실현을 몇 번 했었었어요.
그러게요.
그리고 또 다시 저가 매수로 들어간 게 한신기계인데, 제가 이 이야기가 스토리가 왜 길다고 이야기를 드렸냐면요. 한신기계 차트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매수했던 포인트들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고요.
네.
여기서 한번 매수했고 또 여기서 한번 매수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세 번째 매수했을 때 요번에 이제 180% 이상 나온 거예요. 이만큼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스토리가 길다 그랬는데 제가 2019년도 때 H경제방송에서 그때 이제 그 탈원전 관련된 이슈를 다뤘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 18년도부터 시작해서 탈원전 정책이 쭉 이어져 왔잖아요. 그래서 19년도에 한전이 아작이 났습니다.
네네네. <gasps> 그쵸.
완전 빠졌죠.
그땐 그랬겠죠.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예언을 했어요. 한전이 2년 뒤에 적자가 천문학적인 적자를 낼 거다. 그때 그런 이야기를 드렸고 지금 원전 테마들 다 빠졌는데 지금 담아라.
네, 그렇죠. 네. 오.
장투 보고 한 2, 3년 보고 담아라. 원전 테마는 불가항력이라 그랬어요.
<gasps> 오.
왜 불가항력이냐? 국내 대한민국이라는 어떤 지리적 특성상이요. 이런 친환경 에너지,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린 뉴딜은 효율성이 없습니다. 네, 다만 여기서 장점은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태양광을 받기에도 지리적, 기후적으로 좀 이렇게 우리가 원활한 국가는 아니에요. 그리고 뭐 풍력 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네.
우리가 뭐 네덜란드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동남아도 아니고 뭐 두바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사실상 그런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이 떨어져요. 다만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장점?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더 응축시키기 위해서, 에너지를 더 응축시키기 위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 기술이 굉장히 발달을 했어요.
네.
그래서 기술력은 글로벌적으로 확보를 했는데 다만 이게 이제 수출 용도로서 많이는 쓰였어요.
네.
이건 장점이죠.
네.
그런데 국내에서 이러한 친환경 에너지의 효율은 바닥을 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너무나도 효율이 안 나오죠.
네.
그래서 계속 적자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자, 지금 국제유가 치솟고 있죠. 그리고 사실상 이제 전기료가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이제 작년부터 이슈가 나왔잖아요.
네네, 맞아요.
여기에서 이제 국민 여론이 어떻게 또 돌아갑니까? 전기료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우리나라의 특장점 중에 하나예요.
네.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기 같은 경우 자원 하나 없는 국가에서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러한 공영화된 전기를 쓸 수 있었기 때문이고 공영화된 의료보험 이런 복지 혜택들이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 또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건데 전기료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게 여론이 또 이제 바뀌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문제는 뭐다? 전기차 시대잖아요. 전기차 시대.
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 말이 앞과 뒤가 안 맞다라는 거예요.
아.
예, 말이 앞과 뒤가 안 맞죠.
네네네.
그린 에너지를 쓰고는 싶은데 에너지 효율은 안 나오고, 근데 탄소 중립은 하고 싶고, 근데 그러려면은 내연기관차를 다 전기차로 바꿔야 되는데 전기는 턱없이 부족하고, 그리고 여기 한전도 뭐 천문학적인 적자를 또 내기 시작하고요.
안 좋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원전 가동시켜야죠. 이거는 불가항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들은 3년 전에 미리 사두셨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180%, 200%가 아니라 몇 장 한 500%, 600% 폭등을 <laughs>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 편하게 그냥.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이거를 예측을 못했던 분들이 대부분인데 홍주원 전문가님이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하셨네요.
그렇죠. 예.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이렇게 돌아 돌아 얘기를 하시나 했더니 결국에는 원전 관련주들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laughs> 그렇죠.
그거를 미리 포착을 하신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신기계 같은 원전 관련주를 이미 182%나 수익을 내셨다라는 거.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논리적으로 종목을 매수하는 분을 알고 계십니까? 단지 차트만 보고 단지 뭐 재무 상태만 보고 이게 아니라 정말 이슈에 대해서도 빠삭하게 알고 계시는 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100%가 넘는 200% 가까운 수익률을 2월 24일 날 공략을 해서 40일 만에 200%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미 수익을 내셨던 종목들에 대해서 리뷰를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일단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뭐 182% 이랬었는데 보니까 지금 뭐 건설주들도 일성건설, 동신건설, 신원종합개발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뭐 디어유, 모두투어는 reopening 관련주로 봐야 될 것 같고 저희 오늘은 리뷰를 동신건설을 한번 꼽아서 해보면 어떨까요? 111%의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진짜 바닥에 샀어요.
와.
그 차트 보시면은요, 여기서 샀고 여기서 매수를 했고 2차 매수가 여기예요.
네.
예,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이.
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너무나도 잘 나왔죠. 예, 수익이 잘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조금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영역인 거고, 다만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동신건설 같은 경우는 정책주입니다. 정책주.
음.
예, 정책주고 일단 중소형 건설주입니다.
음.
제가 이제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자, 건설 대표주를 공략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대표주를 공략할 거다. 그럼 차라리 대우건설 요 종목만 보시면 돼요.
음.
대표주를 볼 거면은 대우건설만 보시고, 내가 중소형주까지 같이 볼 거다라고 하면은 동신건설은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종목이고요.
오.
그리고 신원종합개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요 종목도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네.
그래서 이런 중소형주들 많습니다. 특히 또 서희건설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런 종목들도 건설 중소형주 사이에서 아직까지는 어떠한 특징이 없는 종목이긴 하지만 후발주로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음.
건설주는 정책주 요번 정권의 정책주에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놓치지 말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시면 이 건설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 주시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 타점까지 어느 정도 제가 일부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우와.
예, 그래서 이제 그냥 들어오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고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진짜요? <gasps> 오, 네. 진짜 아낌없이 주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우리 홍주원 전문가님 또 오늘은 새로운 자료를 또 추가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정리를 해보자면요. 노란톡 들어오시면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배워보실 수 있고요. 또 리스트 간략하게나마 함께 그리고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도 알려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노란톡 들어오시면 정말 다양한 정보들 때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먼저 아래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카메라 갖다 대시기만 하면 바로 링크가 뜹니다. 그거 누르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또 검색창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주토피아 검색하셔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 방법도 있고요. 또 문자로 샵 3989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노란톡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자료들뿐만 아니라 시크릿 종목도 잠시 후에 공개가 되니까 지금 바로 노란톡 들어오셔서 시크릿 종목에 대한 정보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샵 3989로 주토피아 보내주시면 또 자료까지 2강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문자와 노란톡을 동시에 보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방법일 것 같습니다.